안녕하세요. 올바른입니다. 이번 구글 4분기 실적 발표를 요약하자면 본격적으로 생태계를 넓혀가는 제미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글 4분기 실적 발표와 AI CAPEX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글 실적 발표의 주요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 생성형 AI 검색인 AI 오버뷰가 기존의 블루 링크 광고와 거의 비슷한 광고 단가를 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의 검색에서는 블루 링크를 10개 보여주고 그 10개가 각각 0.5달러였다면 AI 오버뷰는 1개를 보여주지만 클릭률이 높고 전환율이 높기 때문에 5달러를 매길 수 있고 그 결과 같다는 것이죠. 그리고 젊은 층들이 AI 오버뷰 기능을 알고는 더 사용량을 늘리고 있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구글 쇼핑에 대해서 사용자의 경험들을 많이 바꾸고 있습니다. 10월부터 바꾼 이후로 12월에는 일평균 사용자 수가 전년 대비 13% 늘었기 때문에 긍정적이었습니다. 유튜브 쇼핑을 강화하고 구글 쇼핑을 바꾸는 작업 중입니다. 세 번째로 구글의 AI 반격의 핵심인 제미나이 2.0 플래시를 온라인하고 더 강력한 reasoning 모델을 준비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번째는 제미나이 플래시의 성공 덕분에 제미나이 개발자가 440만 명으로 반년 대비 2배로 커졌고, 마찬가지로 플래시 모델을 기반으로 기업들이 fine tuning해서 자체 모델을 만들려는 수요가 높아지기 때문에 버텍스 AI 고객들이 전년 대비 5배 늘었습니다. 1분기에는 강달러와 윤년의 영향으로 매출 성장이 역풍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고, 마지막으로는 AI 컴퓨팅 공급을 늘릴수록 구글 클라우드 매출 성장률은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엔비디아 서버가 부족하기 때문에 매출 성장이 느린 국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글 제미나이를 통해서 주도권을 뺏어오기 시작했던 건 2024년 9월부터 시작이었습니다. API 사용 점유율을 보시게 되면 제미나이 1.5 플래시 업그레이드 이전인 9월에는 점유율이 5%에 불과했지만 12월 중순으로 넘어가게 되면 50%를 넘는 수준까지 상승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소형 모델이지만 퀄리티는 거대 모델만큼 좋으면서 시간당 토큰 출력량, throughput은 GPT-4o의 2배나 높았고 가격은 4o의 40분의 1 수준이었기 때문입니다. 지난 분기에는 제미나이 API calls가 6개월 사이에 14배 늘었다는 것도 그러한 같은 맥락이었죠. 순다르 피차이는 이번 실적 발표에서 기업들의 입장을 가장 잘 고려하는 파레토 프론티어 트렌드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제미나이의 모델이 빛을 발하는 영역은 비용과 성능 그리고 latency, 응답 속도의 파레토 프론티어 내에서 세 가지 속성을 모두 고려할 때 가장 지능 대비 가성비가 좋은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구글의 반격은 TPU를 기반으로 가장 가성비 좋은 모델이지만 지능 면에서는 오픈AI의 것의 90%에 가까운 모델을 만들어서 운용하는 것입니다. 딥시크의 V3나 R1에 비해서도 저렴하고 응답 속도도 우수한 편입니다. 최근 딥시크를 설명드릴 때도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Y축은 지능 수준을 나타내는 것이고 X축은 100만 토큰당 가격을 드러내는 것이죠. GPT-4급의 지능은 이전에 거대 모델은 여기에, 소형 모델, student 모델은 여기에 위치했습니다. 차트에 그어진 선은 특정 시점에서 나왔던 거대 모델, teacher 모델과 소형 모델, student 모델이 어떻게 변화해왔는지를 알려주는 것이죠. 2023년과 2024년의 시절에는 GPT-4와 클로드 3.0 소넷, 제미나이 1.0 프로가 경쟁하던 시대였습니다. 이때만 해도 거대 모델과 중급 모델 그리고 소형 모델의 격차가 꽤나 큰 시점이었죠. 그리고 2024년 파란 선으로 넘어오게 되면 O1이 있고 GPT-4가 있으며 O1 미니가 있고 제미나이 1.5 프로가 있으며 GPT-4o 미니, 제미나이 1.5 플래시가 경쟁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2025년에 새롭게 그어진 파레토 프론티어는 제미나이 2.0 프로, 딥시크 R1, 딥시크 V3 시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추론용으로는 이 정도의 모델 사이즈를 사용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러나 기존에 이런 파레토 프론티어를 뚫어버렸던 두 가지 모델이 있죠. 오른쪽 위에 보이시는 제미나이 플래시 모델과 제미나이 플래시 띵킹 모델입니다. 딥시크 R1과 지능 수준은 같지만 가격은 또다시 거의 10분의 1에 가까운 제미나이 2.0 플래시와 제미나이 2.0 플래시 띵킹을 보실 수 있죠. 그리고 한 달이 지난 2025년 2월 기준 파레토 프론티어를 보여주는 것인데 이것은 오픈 AI의 파레토 프론티어를 보여주는 것이고 이것은 딥시크 R1과 V3가 가지고 있는 파레토 프론티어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제미나이가 오픈 AI와 딥시크의 파레토 프론티어를 모두 깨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미나이의 성공은 2.0에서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봤던 제미나이 플래시 모델의 성과는 이번 4분기 실적 발표에서도 찾아보실 수 있었습니다. 하나는 제미나이 개발자가 440만 명 수준에 이르렀다는 것이죠. 6개월 사이에 2배 늘은 값입니다. 다른 하나는 제미나이를 구글 클라우드에서 써서 기업들이 자체 AI 애플리케이션을 만들려는 build AI 플랫폼인 버텍스 AI의 고객 수가 전년 대비 5배 늘었습니다. 애저 클라우드가 경쟁사 대비 아웃퍼폼하려면 오픈 AI의 모델이 중요한 것처럼 구글 제미나이 모델의 성공이 구글 클라우드가 경쟁사 대비 아웃퍼폼하는 결과를 낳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실제 매출 성장으로 연결되려면 2개 분기 정도가 필요하죠. 기업들이 제미나이의 모델이 좋은 것을 확인하고 제미나이를 통한 개발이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늘며 ROI 검증 후에 추론하면서 사용량이 늘어남에 따라 매출이 늘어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클라우드 플랫폼 기업들의 매출 성장률 비교인데 YoY 기준 감속을 겪은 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그리고 아마존이 모두 똑같습니다. 다만 구글이 작년 3분기와 이번 3분기 기준 YoY 기저 비교가 불리했다는 것을 감안하면 이번 YoY 실제 감소폭은 훨씬 더 완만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클라우드 매출 성장률을 보기에도 구글이 아웃퍼폼하는 기조를 이어가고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이번에 클라우드를 말하면서 구글은 AI 컴퓨팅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 많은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고 있고 그 결과 더 많은 매출 성장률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크게 두 문장이 핵심이었죠. 첫 번째는 클라우드 AI 서버가 온라인되는 규모나 시점에 따라 매출 성장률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며 두 번째는 AI 용량이 워낙 부족하다는 걸 알린 내용이었습니다. 순서대로 로직을 한번 정리해보자면 제미나이 모델이 파레토 프론티어를 깰 만큼 AI 모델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비용 대비 지능이 우수하기 때문에 제미나이를 쓸 수 있는 구글 클라우드로 데이터를 옮기는 수요가 늘고 있고 사용하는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그 덕에 구글 클라우드 내에서 기업들이 자신의 독점적인 데이터를 wrapping해서 enterprise AI 모델을 만드는 플랫폼인 버텍스 AI에 대한 고객이 1년 사이에 5배 늘었다. 이런 흐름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버텍스 AI가 무엇인지 조금 더 이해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버텍스 AI의 수요가 높아졌다는 부분에 집중하는 이유는 제미나이의 생태계가 커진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엔비디아에게도 긍정적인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제미나이의 애플리케이션 자체를 사용하는 양이 늘어나면 TPU 주문이 늘어날 것이고, 제미나이의 기업들이 자체 데이터를 가져다가 미세 조정해서 AI 모델을 만들 때에는 엔비디아의 GPU만 쓰기 때문입니다. 최종 고객인 기업들 입장에서는 TPU나 트레이니엄 같은 빅테크의 칩에 종속되기보다는 범용성이 높고 자신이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엔비디아의 GPU를 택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정리해보자면 TPU를 통해서 제미나이 모델을 훈련하고 추론하는 비용이 줄었기 때문에 그 덕에 지능 대비 가성비가 높은 제미나이를 쓰려고 기업들이 구글 클라우드를 택하며 버텍스 AI 고객사가 전년 대비 5배 많아졌고, 기업 고객들은 GPU와 TPU 중에 엔비디아 GPU를 택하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칩이 부족해진 상황입니다. GPU와 ASIC이 상호 보완적으로 성장한다고 말씀드린 맥락은 여기에 있죠. 최종 고객인 기업들은 결국에는 hyperscaler의 ASIC에 종속되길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전체적인 AI, GPU, ASIC의 구도에 대해서는 SemiAnalysis 인터뷰 두 개의 자료를 통해서 말씀드린 바 있었는데요. 첫 번째와 두 번째 자료를 합치게 되면 대략 두세 시간 분량의 자료인데 모두 보시게 되면 전체적인 이해가 한 번에 되실 자료입니다. 빅테크들 실적 발표에서 특이했던 건 지난 분기에도 그랬지만 이번 분기에는 특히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모두 AI 수요는 크게 증가했지만 컴퓨팅이 부족하다는 걸 말하고 있죠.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원하는 만큼 엔비디아 서버가 공급되고 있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고, 한마디로 보자면 수요가 공급을 훨씬 더 초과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데이터 센터가 부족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아마존은 기존 서버와 네트워크 장비를 조기에 이번에 폐기했다고 알리면서 이렇게 확보한 공간을 고객 성장을 위한 공간으로 채웠다고 말했습니다. 맥락상 기존의 CPU와 네트워킹을 폐기하고 GPU 서버를 채워넣은 상태라고 생각하며 빅테크 기업들의 전력이 확보된 데이터 센터 공간들이 그렇게 여유롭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큰 흐름에서 AI와 클라우드를 다루고, 두 번째에서는 구글의 매출 비중 50% 이상이 검색 광고이기 때문에 실제 코어 펀더멘탈 차원에서는 검색 광고의 성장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검색 광고와 유튜브 매출은 3분기 대비 4분기에 가속화되면서 상승했죠. 생성형 AI 시대에 더 이상 구글에서 검색하지 않을 것이라는 얘기가 많았지만 신규 검색 증가분으로 보게 되면 챗GPT가 당연히 많겠지만 전체적인 검색 자체가 훨씬 커진 것에 가깝기 때문에 구글의 것이 줄어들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개인적으로 구글의 검색이나 기업 분석을 할 때는 실력을 증명한 플랫폼은 그에 대한 기본적인 리스펙은 가지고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왜 성공했는지를 알아야 앞으로도 이 방식이 통할 것인가에 대한 챌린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애플이 지금까지 성공했던 건 아이폰 SE와 함께 중국 시장이 열렸을 때가 성공 포텐은 높았지만 불확실성은 낮았던, 미래가 창창했던 시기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때 버핏이 투자했죠. 그러나 지금은 버핏은 팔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애플이 2024년 2분기에 버핏이 팔았을 때 왜 팔았을까에 대한 생각을 해보면서 이건 이제 애플의 브랜드 파워가 해자가 시험대에 올랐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AI와 생성형 AI 그리고 LLM을 잘 다루느냐 못 다루느냐가 애플의 향후 매출 성장률과 브랜드 파워를 결정할 것인데 애플은 현재 분명히 뒤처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구글이 왜 성공했는지를 살펴보려면 처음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구글이 검색 엔진을 처음 만든 때는 지금으로부터 27년 전이죠. 그런데 어떻게 지금까지 점유율을 계속해서 높여갔으며 여전히 세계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보자면 구글은 겉으로 그 비밀을 밝히진 않지만 검색 엔진은 사용자의 의도를 읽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개인적으로 검색을 세 가지로 구분하고 있는데요. 이동하기 위한 Go 검색, Navigational Search가 있고 무언가를 얻으려는 수단으로서의 Transactional Search, Do 검색이 있고 물어보기 위한 검색, Informational Search, Know 검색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 Go 검색은 사용자가 이미 원하는 곳을 알고 있으며 단순히 그곳으로 이동하기 위한 수준의 검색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구글 창에 유튜브를 검색하거나 인스타그램을 검색하거나 넷플릭스를 검색하거나 오픈AI 홈페이지를 찾으라는 행동들을 말합니다. 두 번째 do 검색은 사용자가 어떤 행동을 하려는 의도를 가진 검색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폰 16 프로를 검색하거나 아이폰 AS를 검색하는 것이죠. 물건을 구매하거나 앱을 다운로드 받거나 계정에 가입하는 등 여러 가지 목표를 원하는 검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Know 검색은 사용자가 특정 주제에 대한 정보를 찾고자 하는 검색입니다. 예를 들자면 미국의 금리 인상 전망, 딥시크 영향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겠죠. 위키페디아나 뉴스, 블로그, 연구 논문 같은 것들이 주요 검색 결과로 나오게 됩니다. 특히 이 모든 검색에서는 소비자의 mind share를 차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마이크로소프트의 빙이 챗GPT를 탑재했음에도 생각보다 점유율을 크게 얻지 못했던 것은 트래픽의 실질적으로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Go 검색과 Do 검색에서는 여전히 구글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구글이 대명사로서 자리 잡고 있으며 Know 검색에는 챗GPT가 mind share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구글은 크게 두 가지 검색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Do 검색과 Know 검색의 전략입니다. 첫 번째는 Do 검색의 변화입니다. Do 검색은 잘만 하면 직접 구글을 통해서 구매하도록 하는 쇼핑 플랫폼으로서 발전시킬 수 있는 여지가 있죠. 사람들이 항공권을 검색하고 호텔을 검색하고 쇼핑을 검색하는 과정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구글을 통해서 쇼핑하고 결제하고 예약하도록 4분기부터 새로운 쇼핑 플랫폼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사용자가 제품에 대한 do 검색을 하게 되면 제미나이를 사용해서 가장 관련성 높은 제품을 지능적으로 표시하도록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검색을 통해서 유입되거나 구글 렌즈를 통해서 유입되거나 유튜브를 통해서 유입된 모든 채널마다 쇼핑으로 연결시키기 위한 작업들을 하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Know 검색의 변화입니다. 구글은 AI 시대에 정보 전달성 검색의 볼륨을 높이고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AI 오버뷰와 구글 렌즈, Circle to Search의 사용량을 늘리는 쪽으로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두 번째, 세 번째는 구글 렌즈와 Circle to Search는 순수 증분값에 가깝죠. AI 오버뷰는 광고 단가가 이전의 블루링크만큼 올라왔음을 전했고 구글 렌즈는 순수한 검색 볼륨의 확장 측면에서 매달 200억 건의 시각적 검색 query에 쓰이고 있으며 올해 1월부터는 multimodal 기능을 추가하여서 프로젝트 아스트라와 비슷하게 일상에서 무언가를 구글 렌즈에 찍어서 올려도 대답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인 Circle to Search도 안드로이드에 탑재되면서 검색량을 늘리고 있습니다. Circle to Search를 써본 사람 중 검색 시작의 10% 정도가 Circle to Search를 통해서 시작하고 있다고 할 수 있을 만큼 생각보다 클라우드를 통한 제미나이 탑재가 매우 잘 먹히고 있는 모습이죠. 엔비디아 GPU와 ASIC에 대한 생각과 이번 4분기 구글 실적에 대한 훨씬 더 강한 디테일에 대해서는 네이버를 통해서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네프콘을 통해서 전해드렸던 독점 콘텐츠는 총 5개였습니다. 첫 번째 자료는 퀵 테이크 두 번째 자료였죠. 딥시크 R1이 오픈소스로 풀린 만큼 많은 시도들이 나왔습니다. 2000달러와 6000달러를 들여서 로컬 서버를 만들고 GeForce GPU, 즉 gaming GPU로도 local LLM 서버를 돌릴 수 있으니 high-end GPU는 필요 없다는 주장이 있었죠. 이에 대해서 팩트 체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NVL72가 왜 지금 시기에 그렇게 파괴적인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봤죠. 두 번째 주간 전략 보고는 딥시크가 엔비디아와 기존의 LLM의 경제학에 미치는 영향이 없을 것임을 말한 앤트로픽 CEO의 인터뷰를 요약했으며 AI 사이클의 가장 전방에 있는 AI 수요를 알아봤습니다. 세 번째는 구글의 4분기 실적 발표였습니다. 요약하자면 생태계를 넓혀가는 제미나이라고 볼 수 있죠. 제미나이 1.5 Flash의 성공은 2.0으로 이어지고 있고 그 결과 제미나이 개발자가 6개월 사이 2배로 늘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소와 비슷한 실적 발표였지만 실제로 사이에 숨어든 엔비디아 GPU와 ASIC의 디테일 그리고 구글의 펀더멘탈상 장기와 단기 변동성을 만들 두 가지 요인을 짚어봤습니다. 네 번째 자료는 세미애널리시스 창업자이자 수석 애널리스트인 딜런 파텔의 두 번째 인터뷰입니다. 저번에는 1시간짜리 팟캐스트를 보고 공부하면서 원문을 정리해볼 내용들만 골랐었는데 이번에는 5시간에서 줄였습니다. 사실 너무 긴 심화편이었지만 반대로 디테일이 엄청나게 많아서 좋았습니다. 딥시크가 비용을 절감했던 핵심 포인트들, 수출 규제용 칩인 H100과 H800, H20의 차이, 강화학습과 엔비디아의 2026년 매출에 대해서도 다뤘죠. 3명의 전문가가 말하고 있는 딥시크 이후의 엔비디아에 대해서, 그리고 주요 AI 모델과 학습과 추론, AI 가속기의 가장 중요한 3요소까지 이해할 수 있었던 심화편 자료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마존 실적 발표였죠. 아마존 실적 발표를 요약하자면 뚝딱뚝딱 뜯어고치는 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23년부터 시작됐던 물류 전략의 효과 덕분에 이번 분기에도 영업이익률 11.3%로 새로운 기록을 쓰고 있습니다. Regional Fulfillment Network Center에서 물류 전략의 1단계인 outbound를 지나서 2단계인 inbound를 뜯어고치는 중입니다. 미국의 물류망을 다년간에 걸쳐서 뜯어고치는 중이라고 평가할 수 있죠. 어떤 것은 조금 더 체크해봐야 하고 어떤 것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살펴본 내용이었습니다. 이번 주 투자의 생각 유튜브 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